안녕하세요, 데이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커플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왔는데요. 우리 커플의 앞으로의 모습에 대해서 리딩을 해보려고 해요. 이제 커플분들 중에는 이제 연애를 막 시작하는 그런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은 오래 연애를 하셔서 약간 권태기인가 라는 생각이 드시는 커플분들도 계실 텐데, 이제 상관없이 모두 들어주셔도 괜찮고요. 카드는 미리 뽑아두었어요. 그래서 카드 뒷면이나 함께 올려놓은 캐릭터를 보시고 가장 우리 커플의 얘기를 잘 해줄 것 같은 그런 카드 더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카드 선택하실 시간 10초 드릴게요. 네, 노랑님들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네, 지금 노랑님들 카드를 펼쳤는데요. 일단 상대방분과 노랑님의 카드를 먼저 봐볼게요. 지금 상대방분의 카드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이 관계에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끌어가고 싶어하는 이런 카드들이 나왔고요. 노랑님의 카드에서는 지금 이 관계가 올바르게 흘러가고 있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이런 카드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걸 봤을 때는 이 남자친구분, 이 상대방분이 굉장히 고집이 세신 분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나온 카드에 King of Wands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곰돌이를 보면은 이 그림으로서는 전혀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굉장히 권위적인 인물이거든요. 그래서 좀 이 막대기를 들고 이리저리 명령을 한다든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진행을 할 거야 라고 할 수 있는 인물이에요. 지금 이 카드가 상대방분 카드에 나왔는데 그 옆에 또 똑같이 완제의 인물이긴 한데 이 인물은 내가 하고 싶은 것만 바라보는 하나만 좀 주구장창 바랄 수 있는 이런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두 가지 조합으로 봤을 때는 이 상대방 분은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그것만 계속 밀어붙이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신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노랑님의 카드를 봤을 때는 이렇게 나무에 달린 열매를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열매가 좀 괜찮게 잘 익은 열매인지 아니면 좀 걷어내고 폐기를 해야 되는 이런 열매인지 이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근데 그 옆에 보면은 이렇게 심판의 카드가 같이 나왔어요. 이 카드가 나왔을 때는 뭔가를 확실하게 결정짓고 좀 해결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보일 수 있어서 노랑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상황에 조금 불만이 있으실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노랑님이 지금 굉장히 많이 맞춰주고 계시고 이것에 조금 한계점을 느끼고 있는 이런 그림으로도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두 분의 흐름 카드를 봐볼게요. 근데 사실 흐름 카드가 중간에 조금 굉장히 큰 고비가 있는 걸로 나왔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첫 번째 카드부터 Seven of Wands 카드가 나왔는데, 그림 보시면 토끼가 여러 가지 막대기들을 다 쳐내고 있는, 방어를 하고 있는 이런 그림이 나왔어요. 긍정적인 의미일 때는 내가 가진 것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그림으로 볼 수 있지만, 지금 두 분의 관계에서 저는 이 상대방 분이 회유하려는 약간 고집이 굉장히 세셔가지고 계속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고집을 하시는, 내 마음에 드는 것만 고집을 하시는, 내가 하고 싶은 것만 고집을 하시는 이런 그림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금 노랑님의 한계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보시면 자, 열심히 쌓아온 탑인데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관계를 쌓아왔는데 그게 지금 번개가 치면서 무너져버리는 이런 그림이 나왔습니다. 거기다 그 카드와 함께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가 나왔을 때는 아, 이렇게 될 만한 일이었구나 라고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카드로 볼 수 있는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지금 마지막 카드가 둘 중에 한 명이 양보를 하고 다시 어떻게 보면은 결합이 될 수 있는 그럴 만한 희망이 보이는 이런 카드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노랑님 커플은 좀 조만간에 근시일 내에 한번 노랑님이 폭발할 만한 이런 일이 있을 수는 있다. 그래서 진짜 극단적으로는 헤어졌다 다시 만나는 그림으로도 볼 수 있고, 그렇게 헤어진다는 얘기를 쉽게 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라면 헤어지기보다는 이제 좀 냉정기를 가지셨다가 좀 타협을 하신다든지 그런 그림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랑님들에게 지금 필요한 조언 카드를 뽑았는데, 지금 조언 카드에서는 이렇게 고양이가 거꾸로 매달려 있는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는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가 나왔을 때는 조금 뭔가 관계에 있어서 조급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는 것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가 이 앞에 카드들을 봤을 땐 노랑님이 좀 많이 참으시는 것 같고 많이 양보해 주시는 것 같고 이런 그림들이 보여서 지금은 이렇게 매달려 있는 고양이처럼 좀 내가 답답한 상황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인내하고 참다 보면은 이 상황을 벗어날 만한 좋은 그런 해결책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기도 하는 카드라서, 어쨌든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노랑님한테 조금 믿고 기다려라 라고 얘기를 해주는 카드거든요. 근데 이 상황들을 봤을 때 내가 어디까지 참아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노랑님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상대방 분을 참아준다기보다 이렇게 좀 뭔가 어긋나는 이런 상황이 왔을 때 바로 화해를 하시기보다는 상대방도 그렇고 우리 노랑님도 그렇고 좀 스스로 혼자서 생각해 볼 만한 이런 시간을 가지시는, 그런 잠시 멈춰서 좀 객관적으로 이 관계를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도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느 커플이든 사귀다 보면은 사실 이렇게 좀 폭발할 만한 일이 굉장히 많고 싸울 만한 일도 많지만 그 과정에서 얻어가는 게 있다면 그 싸움도 분명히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만약에라도 이렇게 폭발하고 좀 어긋나는 이런 일이 생겼을 때도 변하는 게 없다면 그거는 계속 결국엔 한 사람이 참아야만 하는 관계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노랑님이 이렇게 생각의 시간을 가지셨을 때 정말 객관적으로 이 관계에 대해서 상대방과의 앞으로의 이제 시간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시고 좀 많은 대화를 나누시면서 좋은 해결책을 찾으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노랑님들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분홍님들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네, 분홍님들 카드를 보니까요. 분홍님도 그렇고 상대방분도 그렇고 저는 이 카드들만 봤을 때는 연애하신 지 얼마 안 되셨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은 겉으로는 서로 다 좋아 이러면서 맞추고 있는 그림인데 속마음을 보면은 상대방분도 그렇고 분홍님도 그렇고 약간 관계에서 버거움을 느끼고 계신 것 같아요. 좀 다른 종류의 버거움인데 분홍님은 상대방을 쫓아가기가 힘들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어요. 예를 들면 꼭 이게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일도 하고 연애도 하고 취미생활도 하고 막 이렇게 좀 하고 계신 게 많아서 상대방과 이렇게 연애를 하게 되니까 좀 나의 생활이 버겁다라고도 읽을 수 있고, 그게 아니라면 상대방 분이 좀 바라시는 게 많을까요? 만약에 그런 상황이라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내가 맞추느라고 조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고도 읽을 수 있을 것 같고, 상대방 분은 겉으로는 좀 되게 많이 받아주고 많이 대화를 나누고 본인이 스스로 배려심이 있고 양보를 많이 하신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다고 나왔는데 결과적으로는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이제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게 이분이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거야 이런 거라기보다 우리 관계에서 약간은 어느 정도 책임감을 느끼고 계신 것 같기도 하고 이 관계를 잘 끌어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게 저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과정들이 분홍님께 약간은 버거움을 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흐름 카드를 이제 볼 건데, 네, 흐름 카드는 약 1개월, 3개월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좀 전에 얘기 드린 내용이 여기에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흐름의 첫 번째 카드에 Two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를 보시면 이 메비우스의 띠는 무한한 가능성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 안에 두 개의 이렇게 동전이 들어있어요. 이건 두 가지를 좀 똑같이 굴려야 되는 이런 말을 해주기도 하는 카드라서 연애를 하면서 내가 그만큼 더 신경 써야 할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보여요. 그거는 좀 분홍님의 능력적인 것과 연관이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그런 게 아니라면 의견을 조율하는 모습으로도 볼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 그리고 상대방이 원하는 것, 그것을 똑같이 조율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너무 감정적으로 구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이거를 잘 해결을 하려고 둘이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 다음 카드가 제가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굉장히 힘겨워 보이는 카드가 나왔어요. 여기 토끼를 보시면 머리에 붕대를 감고 있는데 이건 다친 거거든요. 내가 이렇게 많은 거를 지켜야 되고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피곤하고 힘든 것을 얘기를 해줘요. 그리고 그 밑에 같이 나온 카드에서는 이렇게 인내심, 외유내강, 겉으로는 다 받아주고 속으로는 나의 힘든 걸 다 참을 수 있는 이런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흐름 카드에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이게 이렇게 단기간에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요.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이것은 꼭 상대방 분과 분홍님의 사이에서의 문제라기보다 외부적인 상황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일이 너무 많아서 만날 시간이 없다든지, 아니면은 집안에서 좀 내가 연애를 하는 것에 있어서 반대를 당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분홍님이 많이 인내를 하고 참는 이런 상황들이 있게 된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는데, 마지막 카드를 봐도 쫄뚝이면서 걸어가는 두 마리의 다람쥐가 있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힘든 시간에도 함께 하는 거예요. 절대 헤어지거나 안 좋게 되는 경우는 아닌데 함께 하지만 이 길이 굉장히 험난한 길이라는 걸 얘기를 해줘요. 그리고 이 험난함을 얘기해주는 카드와 여기 또 다른 사람들과 의견이 엇갈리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두 가지 정도로 얘기를 드릴 수 있는데, 상황이 우리의 연애를 좀 방해를 한다. 그래서 내가 그거를 뚫고 가는 그 길이 너무 험난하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도 있겠고, 하나는 상대방 분과 분홍님의 사이에서의 문제예요. 이번에는 사이에서의 문제인데 두 분의 의견이 엇갈린다든지 좀 많이 힘들다 보니까 신경이 날카로워져서 서로 다른 것만 원하게 된다든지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분홍님 커플이 약간 지금 현재 힘든 상황에 놓여 계신다면 그 상황들이 한 3개월까지는 그 이상은 조금 이어질 수 있는 그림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분홍님을 위한 조언 카드를 여기 뽑았는데요. 여기엔 전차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어떤 속도감 같은 거를 말해주는 카드긴 해요. 그래서 좀 용기 있게 앞으로 치고 나가야 되는 걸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우물쭈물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힘든 상황들이 두 분 사이, 두 분 관계의 일이라면 이거를 우물쭈물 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그 문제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고 확실한 대화를 나누고 그거를 해결하겠다는 이런 의지를 보여주셔야 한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고, 이게 두 분 사이의 일이 아닌 좀 상황적인 외부적인 상황 때문에 지금 이렇게 힘드신 거라면 지금 상황적으로 우리가 안 좋으니까 우리가 힘드니까 이러면서 좀 축축 처질 때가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 지금은 일단 우리 관계를 위해서 더 많은 것들을 시도를 해봐야 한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는 카드거든요. 물론 너무 힘든 사람한테 너 지금 이 일을 해결하려면은 더 노력해야 돼, 더 많이 해봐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굉장히 신뢰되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카드가 해주는 말이 더 채찍질을 하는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약간 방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것 같기도 해요. 이 카드는 좀 어떻게 보면은 직진만 하는 카드거든요. 앞으로만 나아가는 카드이기 때문에 샛길들도 있는데 그거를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진해 나가고 지금 열심히 해나가야 되는 건 맞지만, 맞춰 나가야 되는 건 맞지만 우리가 하는 방향이 틀렸을 수도 있어. 그냥 돌아가는 다른 샛길이 있을 수도 있어. 그런 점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다라고도 얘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분홍님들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보라님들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네, 보라님들 지금 카드를 펼쳤는데요. 먼저 상대방분과 보라님의 카드를 봤을 때 두 분 다 고집은 있으세요. 근데 보라님이 조금 더 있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일단 상대방분의 카드를 봤을 때는 이 카드는 진짜 내어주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자기가 베풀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카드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진짜 양보를 했든 안 했든 그것과 상관없이 어쨌든 본인은 나는 이렇게 하려고 했어. 나는 너를 더 봐주려고 더 이해해주려고 노력하는 중이야 라는 거를 눈으로 보이게끔 할 수 있는 카드거든요. 근데 이게 말 그대로 그렇게 행동을 하셨다고 해서 실제로 진짜 그러셨다는 건 아니고 말만 그렇게 하시고 진짜 양보는 안 하실 수도 있어요. 이분의 옆에 카드, 다른 카드를 봤을 때 이 카드는 약간 내가 잃어야 할 것들, 내가 더 손해를 본 것들, 내가 아픈 것들, 이런 것들에 더 집중을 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분이 되게 잘 삐지시거나 되게 소심하시거나 많이 서운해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보라님들은 좀 상대방 분보다는 그런 삐지거나 서운해하거나 이런 부분은 덜 하신 것 같고, 이제 상대방 분들이 조금 뭐 티를 안 낸다고 하더라도 그런 삐지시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보라님들은 아무리 연인 관계라도 좀 일정선이라고 할까요? 아무리 우리가 모든 걸 다 공유할 수 있는 연인 사이라고 해도 지켜야 될 선이란 게 있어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는 이런 그림으로 보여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상대방 분이 조금 더 유약하신 편이다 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두 분의 흐름을 봤을 때는 흐름에 그렇게 큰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아요. 일단 첫 번째 카드에 여황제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기 그림 보시면 고양이가 엄청 아주 부유해 보이죠? 손에 곡식도 들고 있고 앞에도 막 벼가 막 자라있고 뒤에는 폭포가 떨어지고 엄청 풍족한 이런 환경 속에서 고양이가 큰 왕관을 쓰고 앉아 있어요. 이건 그만큼 우리 관계에서 부족할 게 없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내 맘에 딱 맞게 잘 지내실 수 있는 이런 그림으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카드와 함께 나온 카드가 Page of Swords라는 카드가 나왔는데, 이걸 보면은 이 아이는 자기 몸에 비해서 굉장히 큰 칼을 들고 있는데 이 칼을 들고 지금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어요. 이거는 이 칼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눈치를 본다? 내가 이 칼을 휘두르는 것 자체에 자신이 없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부족할 것 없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관계지만 그 관계 안에서는 누구 한 명이 눈치를 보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요. 이게 꼭 한 사람이 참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어쨌든 연인들이 맞춰나가는 그런 과정에서는 모든 걸 다 솔직하게 얘기를 할 수는 없거든요. 좀 어느 정도 뭐 하나 행동을 할 때도 상대방의 눈치를 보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걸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방면으로 읽어본다면 뭐 하나 말을 할 때도 내 맘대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서로의 그런 눈치를 봐가면서 상처 주지 않게끔 노력을 하는 모습, 이렇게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카드를 봤을 때는 이 카드는 조금 더 신중해질 수 있는 카드예요. 이 앞에 카드에서는 그냥 이 상황 자체에 뭔가를 더 해보려고 노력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서로 눈치를 보면서 아, 이 정도면 됐지 라고 할 수 있는 그림들로 볼 수 있는데, 이 뒤에 카드에서는 조금 더 발전을 위해서 한번 검토를 하는 이런 그림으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3개월 이내에 한 번쯤은 두 분이 좀 진지한 대화를 나누실 만한 일이 생기지 않을까. 우리 관계가 지금 건강한 관계인지 앞으로도 이렇게 해나가는 게 맞는지 좀 옳고 그름을 많이 따지셔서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은 좀 정리를 하시는 이런 그림으로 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결과적으로는 두 분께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다고 얘기가 나왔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이런 진지한 얘기를 나누고 우리 관계에 필요 없는 거를 잘라내는 이 과정 자체가 연인들한테 있어서 쉽지 않은 일일 수 있어요. 힘든 과정일 수 있는데 이 과정을 겪고 나서 이렇게 또 매지션 카드, 너무나도 많은 가능성을 보여주는 카드와 여기 또 여황제 카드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 앞에 나왔던 이 여황제 카드에서는 어쨌든 겉으로 보였을 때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우리가 행복한 관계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서는 약간의 불안함이 보였다면 지금 나온 여황제는 마음속에서부터 굉장히 편안하기 때문에 우리 관계에서 다양한 것들을, 많은 가능성들을 생각할 수 있는 이런 그림이기 때문에 좀 앞에보다는 좀 더 발전된 관계, 좀 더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많이 알아간 관계, 그렇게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보라님들은 지금 현재는 조금은 어긋나는 부분들, 조금은 서로 고집을 부리는 부분들, 양보하기 힘들어하는 부분들, 눈치 보는 부분들 이런 게 조금씩은 있지만 이게 점점 나아지고 좀 마음속에서부터 서로에 대한 믿음이 생기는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굉장히 두 분께 좋은 흐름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라님을 위한 좋은 카드를 뽑았는데 거기에 저지먼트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내가 한 만큼 돌려받을 수 있는 카드거든요. 이 얘기는 내가 상대방을 위해서, 상대방에게 맞추기 위해서, 상대방과 좋은 연애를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고 좋은 마음가짐을 갖고 있었다면 그에 상응하는 굉장히 좋은 피드백이 돌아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해주는 카드예요. 결국 이거는 저는 지금 보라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보라님을 위한 좋은 카드를 뽑았지만 연인이라는 건 상호작용하는 이제 관계이기 때문에 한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이렇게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 내가 좋게 하는 만큼, 상대방을 이해하는 만큼 이 상대방 분은 그래도 이해를 해줄 만큼 따라와주는 사람이니까요. 서로 맞춰나가는 과정에서 양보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서로 양보를 해주고 또 좋은 말도 예쁜 말도 많이 사용을 하시면서 좀 예쁜 연애를 하고 계신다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좋은 운이 따라오실 걸로 보입니다. 네, 보라님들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파랑님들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네, 파랑님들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상대방분과 파랑님의 카드를 봤을 때 지금 상대방분이 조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첫 번째 카드부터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막 머리를 감싸 안고 있는 곰돌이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카드는 내가 너무 고민거리가 많고 스트레스가 많아서 밤에도 잠을 못 들고 있는 이런 그림을 보여주는 카드예요. 그만큼 생각할 일이 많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는데, 지금 이 옆에 Two of Cups 이렇게 두 분의 마음을 교류하는 이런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 저는 좀 생각할 수 있는 게, 최근에 많이 대화를 못 하셨다든지 바빠서 많이 만나지 못하셨다든지 이런 일들 때문에 파랑님을 못 만나고 계셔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으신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드릴 수도 있겠고, 그게 아니라면 요즘 힘든 일이 있어서 좀 파랑님께 어떻게 보면은 조금 징징거릴 수 있는 모습, 많이 기대는 모습, 우울한 모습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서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좀 우리의 좋은 얘기를 나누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파랑님들이 되게 의젓하신 분인 것 같아요. 파랑님의 카드에서는 지금 선카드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거는 우리가 태양을 생각하면은 이제 낮에 굉장히 밝게 떠있고 모든 생명에 활력을 불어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이 카드에서도 이렇게 태양을 상징하는 여자가 있고 해바라기들이 이 여자를 향해서 피어있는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를 봤을 때 상대방 분이 이렇게 좀 힘든 모습을 보인다고 해도 파랑님은 그걸 잘 받아주시거나 잘 위로를 해주신다든지 좀 버팀목이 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다만 옆에 카드를 봤을 때는 파랑님도 받아줄 수 있는 만큼은 받아주지만 그 이상이 되면은 조금 모른 척을 하실 수도 있는 이런 그림은 보이기 때문에 파랑님은 자신 멘탈 관리라고 할까요? 그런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 이 연인 관계에 있어서도 좀 겉으로는 많이 받아주고 버팀목이 되려고 노력을 하시지만 그 안에서는 파랑님 나름대로의 힘듦 같은 것들이 있어 보입니다. 그럼 두 분의 흐름 카드를 볼게요. 두 분의 흐름 카드를 봤을 때 지금 첫 번째 카드부터 Knight of Swords라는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는 뭔가 상황의 진전이 굉장히 빠른 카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두 분의 의사소통이라고 할 거예요. 만남이 그렇게 활발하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이전보다는 조금 더 자주 만날 수 있는 이런 그림으로 볼 수도 있고요. 이 밑에 카드까지 함께 보자면 우리 관계를 위해서 그래도 두 분이 많이 노력을 하시는 모습, 바쁠 때도 정말 만나지 못한다면은 꼭 전화 한 통은 하고 잔다든지, 항상 밥 먹으러 갈 때든 쉴 때든 톡 한 번은 꼭 남겨놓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관계를 잘 이끌어 나가기 위해, 유지하기 위해서 활발하게 대화를 하시고 의사소통을 하시는 이런 그림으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카드를 봤을 때는 두 분 사이는 좀 계속 굳건하게 잘 지켜지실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두 분이 연애를 좀 오래 하셨다면 익숙해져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아까 얘기 드렸듯이 이렇게 상대방 분이 좀 힘든 일이 있어서 계속 힘든 얘기만 하니까 약간은 이 관계를 위해서 조금 회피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회사에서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많으시다. 근데 그 힘든 거를 계속 파랑님한테 풀게 되면은 이걸 계속 듣다 보면은 사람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아무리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고 얘기를 들어주고 싶고 좀 버팀목이 돼주고 싶지만 이게 안 좋은 얘기를 계속 듣다 보면은 나까지 계속 그 우울한 영향을 받게 돼서 사실 관계에 그렇게 좋은 행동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파랑님 같은 경우도 약간은 모른 척 할 수 있는 그런 그림으로 보여요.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이거는 예를 들어 드리자면은 간단하게는 나 이제 잘 거야. 그러니까 너도 잘 자 라고 얘기를 하시고 핸드폰을 오래 하시다 잔다든지 이런 것처럼 약간은 이런 힘든 얘기를 차단하기 위해서 파랑님 나름대로의 방법을 조금 고안을 하시는 이런 그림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 상황이 아니시라면 이렇게 지금 앞에서 노력한 것처럼 우리 관계를 위해서 좀 계속 쌓아온 것들이 있으니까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 좀 모른 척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모른 척하고 넘어가주는 이런 그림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잘한 싸움 같은 것들을 그냥 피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고요. 그런 싸움을 피하는 결과가 사실 좋지 않을 수도 있는데 파랑님 커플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좀 좋게 해결이 되는, 좋게 이어지는 이런 그림이에요. 자잘한 싸움을 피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어떤 분들은 좀 상대방과의 관계를 포기한다든지 무시한다든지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그냥 그렇게 싸우지 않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은 이해하고 넘어간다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저는 후자에 조금 더 가까운 편이고요. 그래서 그런 게 그렇게 나쁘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다음에 이어지는 카드를 보면은 두 분이서 이렇게 좀 더 서로를 이해해주고 좀 합이 잘 맞아지는 이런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상대방분의 고민거리가 해결이 되어서 두 분의 흐름이 돈독한 연인관계처럼 돌아오는 이런 그림으로도 볼 수 있고요. 많은 가능성과 능력을 보여주는 마법사 카드와 함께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게 두 분이서 함께 무언가를 시작하는 그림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는 취미생활을 함께 하게 되는 이런 그림으로 볼 수도 있겠고, 좀 크게 본다면 결혼 준비같이 무언가 함께 꾸려나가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시는, 함께 무언가를 해보시는 이런 그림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파랑님들은 조금 힘들지언정 이게 평범하게 큰 역경 없이 잘 풀리는 그림이기 때문에 파랑님도 파랑님이 받아주실 수 있는 만큼만 상대방을 받아주시면서 이 관계를 잘 끌어나가실 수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파랑님을 위한 조언 카드를 뽑았는데요. 이게 왜 글씨가 안 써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데스라는, 죽음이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는 카드예요. 이게 죽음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굉장히 무섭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그렇다기보다 이미 지나간 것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미 끝난 일에 대해서 미련을 갖거나 더 그거를 끄집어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나간 거는 지나간 대로 끝나게 놔두고 또 새로운 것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런 얘기를 해주는 카드라서 확실하게 경계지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을 선을 그어서 이렇게 딱 잘라서 구분하는 이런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처럼도 보이고, 또 다른 쪽으로는 파랑님이 힘들다고 생각하는 어떤 상황들이 곧 끝날 테니까 그 끝이란 거는 또 새롭게 그 힘듦을 걸음 삼아서 또 새로운 시작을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힘든 상황에 너무 겁먹거나 두려움을 가지실 필요가 없다라고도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네, 파랑님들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